영국에서 물 건너온 찐 영국인
Welcome to England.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진짜 영국식 영어.
철가루 김미나님이 의뢰주신 사연인데요. 여섯 살 딸이 밥을 먹다가 파프리카를 골라내면서 이러더라고요.
어, 몸에 좋은 거는 엄마 먹어. 나는 소시지 먹을게. 거절은 거절할게.
어디서 그런 말을 배웠어? 거절은 거절할게? 어? 얘기해봐. 어디서 배웠어?
어, <laughs> 이거, 이거 요즘 우리 누리반 친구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말이야.
아이고 참나. 피터, 아이들 이 편식 어떻게 고치죠? 그리고 우리 딸의 유행어 거절은 거절한다. 진영용으로도 궁금해요. 일공팔오 번님이 우리 애들도 소시지 고기만 골라 먹어요. 시금치 먹는 친구 아들이 너무 부러워요.
아.
피터, good morning mate.
Good morning, mate. 어, 이거는 진짜 약간 어떤 아이들은 그냥 디엔에이에 까다로운 것 같아요. 저도 그랬고, 전 진짜 채소 아예 안 먹었어요. 한 이십 년 동안. 감자하고 김 말고. 네.
그 애들 어떻게 돼요 그러면?
우리 딸도 그렇고 아들은 반대로 다 먹어요. 그러니까 너무 그 사람에 약간 달려있는 문제.
오, 그럼 아들은 엄마를 닮은 건가요?
많이 많이 닮았어요.
어.
다 채소 같은 거 좋아하고.
그러면 딸한테는 어떻게 해요?
우,
그래도 고기만 먹으면 안 돼 이렇게 해요?
저도 딸한테 설득을 해요. 아빠가 그랬으니까 배도 아팠고 그렇게 약간 무섭게 <laughs> 겁을 주는데도 힘들어해요.
어. 그치 그치.
진짜 먹을 때 약간 우액 이렇게 하고.
그럼 그런 거 보면 아들 진짜 저기 보기 좋죠. 다 잘 먹고.
너무 좋아요.
어, 맞아 맞아.
너무 좋아요. 그, 하고 특히 한국에 까다로우면 더 약간 집중 받는 것 같아요.
다 잘 먹고.
영국에 까다로운 애들 훨씬 더 많아요. 훨씬. 한국 애들 너무 골고루 잘 먹어요.
음, 그쵸.
반찬 많으니까.
어. 그럼 피터, 오늘 함께할 영국식 영어 거절은 거절할 게 아니 너무 귀엽죠.
네. 오, 귀여워요. 근데 이, 이 말은 그거예요. 약간 누가 거절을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거절을 또 거절한다.
어. 그러니까 어 네가 그 거, 내가 아이들을 했는데 어 너 거절할 거지.
그쵸? 오케이.
거절을 거절할 거야.
오케이.
이게 이제 쉽게 생각하면 트와이스 노래 중에 yes or yes가 있어요. 넌 대답을 yes 또는 yes만 해야 되는 거야.
아, 좋아요. 좋아요. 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골라. yes or yes. 싫어는 싫어. 싫어를 싫어하는 거예요. I hate your hate.
어, 오케이.
I hate 뭐 your no. I hate your no죠. 그죠?
I hate your no.
그럼 이 문제로 가면 거절하다가 refuse, reject, 뭐 deny 몇 개가 있는데 reject를 한번 가볼게요.
네. 오, yeah. 맞아요. 오케이.
I reject your rejection.
Oh, that's amazing. Really good.
이렇게 가도 되죠?
Really good. 제가 준비한 건 아닌데 이것도 빵빠레 줄 수 있어.
No fun.
어, 더 하고 싶어요?
아니요. 약간 이런 느낌은 약간 아, 아, 굳이 안 주셔도 되는데.
오케이. 아니, I reject your rejection도 너무 좋아요.
잘했어요?
딱 그 패턴인데, 근데 제가 아까 얘기 많이 했잖아요.
어.
다른 거 한번 해보세요.
I refuse your refusing.
오, 아, 그 명사 어, 어렵죠.
아이고, 명사를 못 바꾸겠네. Refusing.
Refusal, refusal.
Refusal. I refused your refusal.
어, 이 패턴 좋아요. 근데 제가 I reject your rejection, I refuse your refusal 보다 더 간단하게 그거를 축소해서 두 단어로 가능해요.
아, 이거를요.
네, 둘 다.
Reject, reject.
<laughs> Reject, reject. 어, 거의 왔어요. 거의 왔어요.
아, 진짜?
네, 네.
Reject, rejection.
오!
Reject, rejection.
순서가 틀렸어요. 이제 다 알려줬죠. 이제 <laughs> 두 단어인데.
Rejection of reject.
너 왜 또 of를 넣어요?
아, 그래?
<laughs> 네.
<laughs> 뭐지? <laughs> 갑자기 왜 다 왔는데 다시 원점으로 가는 애들 있잖아요.
네.
Rejection, rejection. Rejection, reject.
아, 뭐, 뭐 더 두 글자만 추가해야 돼요.
Rejection, rejected.
아, 그만하세요.
오케이.
그만하세요. 네. 네.
피터가 주면 오늘의 표현은요.
Refusal, refused.
One more time, please.
Refusal, refused.
Refusal, refused.
아니면 rejection 하려면 맞아요. 지금 딱 그 음악 틀기 전에
Rejection, reject.
did, rejected.
Rejected.
예, 이렇게 약간 어, 좀 기분 나쁠 수 있지만 뭐 rejection, rejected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많이 하겠죠.
그렇죠. Refusal, refused.
네, 더 간단하게 해요. I refuse your refusal 문장으로 더 맞지만 간단한 표현으로 이거 더 속 시원해요.
어. 밑줄을 딱 바꿔가지고 어, refusal을 refused 한다.
네. Refusal, refused.
Refusal, refused. 일단 refusal 스펠링은요.
네, refusal은 R E F U S A L, refusal 하고 동사로 이제 이디형까지 하는 거 과거형으로 R E F U S E D, refused.
이거 명사. Refused.
네.
와, 그럼 이런 거 rhyme 같은 거 맞추는 거 좋아하잖아요, 영어는.
어, 그렇죠.
디퓨저를 누가 선물 줬는데 이거 별로 어, refusal, diffuser.
<laughs> 그때는 diffuser refused.
아, 그때는 diffuser, refused.
그렇게 할 수 있죠. 네, 재밌진 않아요. 근데 영어로 하니까.
아, 이거 아 재밌지 않아요?
아마 한국말로도 <laughs> 별로.
아니야, 이건 한국 사람들은 이해할 수 있는 유머인데, 어, 어 refusal, diffuser.
아, 그렇죠. 네. <laughs>
우리는 알았는데 오히려 아까 말했던 이제 native들은 어, 어 어색해요.
네. 네, 그 라임가 딱딱 떨어지진 않아요. 네.
까리 까리.
자, 어, 오늘 표현 너무 재밌는데요, 그죠?
아, rejection, rejected도 좋아요.
Rejection, rejected 좋고, 음흠.
네, 네.
아니면 아까 deny,
Denial, denied. 근데 그거는 조금 달라요. 네, rejection하고 refusal은 좀 비슷한 맥락인데 denial은 뭐 법원에서 네, 그렇죠.
음흠. 그 인정하지 않는 거니까 어, 부인하는 걸 부인할게 이거니까.
네, 네, 그렇죠.
자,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오늘도 재밌네요. 김민아님이 의뢰주신 오 영국식 표현 거절은 거절할게 어떻게 한다고요?
Refusal dinged.
땡에 들어갈 단어 이디로 반드시 붙으세요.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피터 오늘도 즐거웠어요.
Thank you very much.